안녕하세요. 심경미입니다. 예, 제 소개를 잠깐 드린다면 어, 저는 이천삼 년도에 그 여성학 공부를 했고 그 졸업 논문으로 비혼 여성에 관한 연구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목사가 됐고요. 어, 삼 년 전 이천십구 년도에 싱글 라이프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제 삶의 자리는 싱글이고요. 교회에도 보면 요즘에 교회 안팎으로 저와 같은 싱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보면 그 이천삼 년 논문 썼을 때에도 이제 싱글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그때에 비해서 지금 한 열 배 정도 싱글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의 인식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걸 보면서 십 년이 벌써 강산이 두 번이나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인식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이 있고요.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엠지 싱글 세대와 함께 살아가기라는 주제입니다. 엠지 싱글 세대와 함께 살아가기, 그 제 그 글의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들어가는 말, 두 번째 엠지 싱글 세대가 마주한 삶의 현실과 의식 변화, 세 번째 엠지 싱글 세대가 교회에서 마주한 현실, 네 번째 엠지 싱글 세대의 건강한 싱글 라이프를 위한 제언, 다섯 번째 싱글 친화적인 교회 공동체를 기대하며, 이런 내용을 가지고 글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 이십 세기가 결혼과 연애의 시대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싱글로 지내며 평생 싱글로 지내는 사람도 많다. 예, 저희 부모님 세대는 대부분 다들 결혼하셨어요. 그리고 연애하셨고 지금도 결혼도 하고 연애도 하지만 싱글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서 싱글 세대가 새롭게 탄생이 됐습니다. 아마 이십 세기까지는 뭐 싱글 세대 그런 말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십일 세기에는 싱글 세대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데 사람들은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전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혼을 했기 때문에 다들 결혼해라, 그리고 그냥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 보면은 결혼 대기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싱글이신 분들이 계속 평생 싱글로 살아가는 경우도 많고, 결혼했다가 이혼하신 분들도 있고 다시 사별하시면은 다시 싱글 상태로 돌아갑니다. 제가 그 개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많이 쓰는 개념들이 있습니다. 미혼, 비혼, 싱글. 미혼은 아직 결혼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뭐 한 이십 대나 삼십 대들한테 미혼이시죠? 뭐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한테, 결혼하신 분들한테 미혼이시죠? 저는 그건 굉장히 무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무엇을 중심으로 하는 것입니까? 결혼이 중심이 된 상태에서 아직 결혼을 안 했다. 어떤 분은 구십 세 때 돌아가셨는데 미혼으로 돌아가셨다.
제가 구십 대, 뭐 팔십 대 됐는데 미혼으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보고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미혼이라는 단어는 결혼을 전제로 한 단어다. 그리고 저도 논문 쓸 때 비혼 여성에 관한 연구라는 제목으로 썼었는데 삼, 사십 대 이거는 결혼 상태를 중심으로 현재 결혼 상태에 있지 않다라는 의미로 결혼에 대한 어떤 이제 반대 의미로 나오는데요. 저는 또 이 단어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전히 나의 상태가 결혼이랑 엮여서 결혼 상태가 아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싱글이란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결혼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존재로 생활 방식을 표현할 수 있고 한국어로도 익숙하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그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서울과 수도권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청장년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싱글입니다. 이천십 년도 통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웬만한 사람들은 결혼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게 지금 통계청 조사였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천십오 년도에 그 보건사회연구원 통계청 자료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부터 한 오, 육 년, 육 년 전이죠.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남자들 같은 경우 구십 퍼센트, 삼십에서 삼십사 세 오십오 퍼센트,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삼십삼 퍼센트 결혼하지, 결혼 상태에 있지 않다. 결혼하지 않은 여성들도 보면은 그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도 칠십칠 점 삼 퍼센트. 그래서 만혼, 굉장히 결혼들을 늦게 하시고 아니면 결혼을 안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미, 어, 삼, 사십 대 대부분 반은 싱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자꾸만 결혼해라, 결혼해라. 근데 제가 보기에, 어, 결혼하고 싶고 그다음에 결혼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하실 분들은 다 하세요. 그러니까 구태여 결혼하라는 인사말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보면 명절 때 가서 가장 듣기 싫은 소리 중에 하나가 취직 문제, 결혼 문제. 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계속 얘기를 하니까 이 관계가 단절이 되고 의사소통이 단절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그 계속 이 통계 자료를 말씀드리는 것은 저번 제가 몇 달 전에도 한번 어떤 잡지에 기고를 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싱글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사오십 퍼센트나 돼요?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통계 자료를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많습니다. 일 인 가구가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잖아요. 일 인 가구가 삼십 퍼센트가 넘는 거고 싱글들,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더 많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아, 그렇군요. 몰랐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그 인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엠지세대의 그 결혼과 삶에 대한 인식 변화를 보시면, 의식 변화를 보시면 결혼은 선택이다라고, 어, 답한 사람 중에 결혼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답변이 사십칠 점 구 퍼센트, 결혼할 가능성이 높다 사십육 점 일 퍼센트, 절대 안 한다 육 퍼센트. 전체적으로 보면 결혼 의향이 적거나 아예 없는 사람이 응답자 열 명 중에 네 명에 해당한다. 상당히 많죠. 엠지 그 싱글 세대가 결혼하지 않는 이유, 남성과 여성의 그 이유가 좀 약간 다른데요. 남성 같은 경우는 결혼했을 때 주거 및 결혼 생활 비용에 대한 경제적 부담이 크게 작용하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결혼 생활로 인한 사회생활의 위축, 가부장적 문화에 대한 부담, 그리고 이제 요즘 세대에 그 자기 삶을 좀 충실히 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고, 경제적, 사회적, 의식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다 서로 엮이면서 엠지 세대들 같은 경우 결혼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그리고 요즘에 보면 다들 준비해서 결혼하고 준비해서 자녀를 낳는 것 같아요. 예전에 부모 세대에는 단칸방에서 그냥 결혼해서 사시고 그랬잖아요. 그 이야기 청년들한테 한번 해보세요. 예, 우리 때는 다 방 한 칸에서 결혼 생활 시작했다. 안 먹힙니다. 자기가 청년 때 그렇게 살지 않았고 어렸을 때 그렇게 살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부모님 세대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괜찮았기 때문에 당시 자기가 결혼을 해서 살 때도 어느 정도의 수준을 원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는 남자도 집이 없고 뭐 괜찮은 전세거리도 얻기가 힘드니까 결혼하자는 소리 하기 어렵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내가 왜 결혼을 해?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안 통합니다. <laughs> 요즘에는. 싱글들 같은 경우 그 결혼을 통해서 경제적, 사회적 삶의 질이 높아질 거다라는 확신이 없으면 결혼을 쉽게 결정하기가 어렵다. 내가 결혼을 했는데 삶의 질이 더 낮아져요? 그러면 결혼을 하겠습니까? 이 결혼 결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떤 여성분이 제가 세미나 갔더니 내가 결혼해서 월세방 살 것 같으면 내가 결혼을 왜 하냐. 그 어르신들을 보면서 왜 못하냐. <laughs> 그러지만 그 청년들 입장에서는 내가 왜 그런 결혼을 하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저는 그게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결혼해서 둘이 벌고 자녀들을 낳아서 자녀들이 이렇게 같이 벌고 이러면은 가족이 풍성해졌는데, 이제는 그렇게 그 사람 쪽수로 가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혼자 살기도 힘든데 결혼하면 더 힘들고 아이들이 낳으면, 아이들을 낳으면 더 가난해지고, <laughs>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그 처한 이게 현실입니다. 이 상황에서 결혼해라, 애 낳아라 암만 얘기해도 안 통합니다. 출산 장려금 줄 테니까 낳아라. 귀뚱으로 듣지 않습니다. 그 장려금 받고 누가 아이를 낳겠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저는 뭐 출산 정책이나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정말 이 사람들의 필요와 사람들이 뭐가 힘들고 어떻게 힘든지 그 상황에 대해서 보고 말씀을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들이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것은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자신의 행복과 생존을 지키기 위한 그들 나름의 선택입니다. 청장년 싱글이 증가하는 게 단순히 개인 선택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사회 문화적인 변화, 상황, 의식 변화, 경제적인 조건이 함께 맞물려 있습니다. 그런데 엠지 싱글 세대가 교회에서 마주한 현실, 목회적 돌봄에서 소외되고 방치됩니다. 뭐 젊은 대학부, 젊은 청년도 아니고 삼, 사십 대 같은 경우에 그렇다고 해서 장년부 결혼한 거기에 섞이지도 못하고 어정쩡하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정말 모자 푹 쓰고 교회 뒤편에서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간다. 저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계속 결혼해라, 결혼해라. 하고 싶어도 그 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그 상황, 환경 이거에 대한 이해 없이 계속 결혼해라. 그리고 현재 싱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 자기 삶의 그 방식이 존중이 되지 않는 데서 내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내 삶의 방식이 존중이 되지 않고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지 않는 그 상황에서 제가 거기서 뭔가를 할 수가 없고, 이게 암만 제가 씩씩해도 의식이 있다 해도 이 교회에 왔을 때 성도들이 계속 걱정하신다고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빨리 결혼해야 되지 않겠니? 이게 거의 고문 수준에 가까운 거죠. 제가 교회 가서 그 이야기를 듣고 교회를 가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 자기가 다녔던 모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런 그 사회적인 변화, 그 사람들의 변화를 잘 인지하지 못해서 이 청장년 싱글 성도에 대한 배려가 아쉬운 교회 공동체가 되게 많고, 요즘에는 잘들 안 하시겠지만 예전엔 보면 어떤 큰 대형 교회에서도 뭐 사십 일 결혼기도 막 이런 거 시킨대요. 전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할 사람들은 다 알아서 하는데 그렇게 열심히 사십 일 기도했어요? 결혼이 안 돼요. 그러면 그 교회를 어떻게 다니냐고요. 그리고 뭐 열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 어떻게 하다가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다 함께 결혼합시다 이렇게 막 몰아가신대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 가, 그 아이 낳는 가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걸려서 이게 더 쉽지가 않아요. 어차피 가임기 지나가면 자녀 낳는 것도 어려워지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여성들 입장에서는 어, 결혼 시장에서 굉장히 어, 안 좋은 상황으로 몰려요. 괜찮은 남자 찾기가 어려워요. 남자들은 괜찮은 직장이나 집 없으면 뭐 여성 찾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각자 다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각자 나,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계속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으니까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니까 결혼해라. 이 논리가 지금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삶의 상황과 우리나라의 현실과 전체 돌아가는 것과 맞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현재 싱글로 사는 사람들의 그 상황을 존중하고 그대로 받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옆에서 퇴근하지 않으셔도 좋은 사람 만나면 하지 말라 그래도 결혼할 사람들은 또 하고, 그래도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혼 안 하고 계속 꿋꿋하게 삽니다. 그런데 그 내 삶의 상황을 존중하고 내가 정말 교회에서도 배려받는다라는 그 마음이 있지 않으면 교회에 다니기 참 힘들고요. 그 다음에 교회 전체 성도들의 의식이 변화되지 않으면 교회에서 싱글들이 좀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싱글 라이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부족한데요. 싱글 라이프에 대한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 싱글 라이프는 결혼을 위한 중간 시기가 아니다. 부모님 세대에서는 싱글 라이프가 결혼을 위한 중간 시기로 여겨졌어요. 근데 지금은 계속 싱글로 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모든 사람이 혼자 태어나서 죽습니다. 근데 저는 꼭 교회 가면 그런 마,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제가 오죽하면 교회에서는 결혼해야지 구원받냐고. 전혀 상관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잖아요. 예수님도 싱글이시, 싱글이시잖아요. 예수님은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왜 내가 싱글인 건 문제가 되냐는 거지. 바울도 싱글이었는데 문제가 전혀 안 되는데 왜 나보고만 <laughs> 뭐라고 하냐는 거지. 그러면 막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분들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그 당시에는 특별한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극히 평범한 사람들이 싱글입니다. 그리고 결혼은 인생 주기에서 한 부분을 차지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삶에 그 싱글의 주기가 있다는 거죠. 단지 기냐 짧으냐 그 싱글 주기가 그 차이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 엠지 싱글 세대의 건강한 싱글 라이프를 위한 제언, 결혼과 삶에 대한 입장 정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나답게 살기 위한 싱글 라이프, 나답게 나의 삶을 사는. 왜 다들 결혼 공부만 하세요? 청년들도 현재 자기 삶이 싱글이면 싱글 라이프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결혼 공부만 하세요. 그래서 제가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요. 싱글이건 결혼을 했건 자신을 사랑하고 수용하며 당당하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 결혼 생활에 유익이 있으면 싱글 라이프의 유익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싱글로 사실 때 싱글 라이프의 유익을 누리셔라. 그리고 다섯 번째, 영적 성장과 내면의 힘을 기르기. 혼자 있을 때 영적인 힘을 기르고 내공을 쌓기에 좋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 때 그것을 다 누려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싱글 친화적인 교회 공동체를 기대하면서 새롭게 등장한 싱글 세대에 대한 교회 리더의 인식 변화가 가장 중요하다. 목사님과 장로님들, 교회 리더들의 인식이 변화가 안 되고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지 않으면 성도들은 안 변합니다. 그래서 목, 어, 교회 리더들의 인식 변화가 가장 중요하니까 목사님들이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셨으면 좋고요. 싱글 라이프는 나와 상관없는 삶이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다들 상관 있습니다.